어이, 거기. 자네 손에 웬 물집 잔뜩. 혹시 지긋지긋한 한포진인가? 으이구, 너무 걱정 마시게. 자넨 이제부터 내가 아주 쉽고 재미있고 무엇보다 유익하게 한포진을 속 시원히 박살내는 비법을 전수해 줄 테니까. 자, 잘 따라오시게. 우선 냉찜질은 잊지 말고 보습은 마치 내복처럼 필수가 아니고 뭐겠어. 스트레스는 만병의 근원이니 훌훌 털어버리고 맛있는 거 먹으면서 확 날려버리고, 그래도 도저히 안 되면 끙끙 앓지 말고 전문가에게 에스오에스. 스테로이드 연고 찹찹, 항히스타민제 꿀꺽. 어때? 가려움도 좀 가라앉고 이제 좀 살 것 같나? 껄껄. 자넨 이제 더 이상 한포진 때문에 밤잠 설치는 일 없을 거니까 두 다리 쭉 뻗고 푹 쉬시게나. 늘 건강하고 행복하시게나.